안녕 얘들아, 왔어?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누드를 그릴 건데 인, 인체를 빨리 <laughs> 남자 약간 비스듬한 포지션을 잡아서 그려볼 거야.
네, 선생님. 누드. 빨개 벗긴 거. 예. 예.
어제도 한번 했잖아. 비, 비율 잡는 거.
예. 그렇죠. 비율 잡는 거. 머리, 가슴, 배.
목, 머리 가슴 배 아니랬잖아.
<laughs> 아, 머리, 가슴, 배꼽.
아니?
머리, 가슴, 무릎?
하여튼 그렇게 해서 삼 등분으로 <laughs> 나눴는데 저번 영상 한번 참고해보고 이번에는 반을 남, 나눠서 그 반에 반을 또 나눈 다음에 그 반의 그 윗부분은 세 등분.
예. 예. 그냥 막 그리면 안 돼요, 그냥? 왜 이렇게 나눠요, 몸을 이렇게 나누려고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laughs> 이제 따라와. 오늘은 그냥 내가 카리스마 있게 가르쳐 줄 테니까 따라와봐.
카리스마?
어.
따라와봐요? 어디까지 따라가, 어디까지?
어, 잘, 이제 봐봐. 그래서 뭐냐면, 반을 이렇게 왜 나누냐면 했잖아. 저번 시간에 한번 다, 다시 한번 봐봐. 저번 시간에. 왜 해야 돼?
아니, 그렇게 하면 지금, 지금 이거, 이거 처음 보러 온 사람도 있을 텐데.
지금 우선 내가 기울기 좀 설명하고 얘기해 줄게.
예, 예.
자, 기울기를 살짝씩 잡는 이유는,
기울기를 살짝씩 잡는 이유는?
어, 남자가 이렇게 약간 틀어져서 서 있어.
아, 남자가 틀어져서 서 있구나.
짝다리로, 약, 어, 약간 짝다리로.
차렷 자세 안 하고 있고, 좀 뭔가, 뭔가 그 버스, 버스에서 손잡이 잡고 딱 기대고 있는 그런 느낌?
그렇지.
예.
아까도 좀 그렇게 녹음 연습 좀 하란 말이야.
예.
아까 이상하게 해가지고 다시, 다시 찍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아, 텐션을 올려야 돼요. 처음, 처음부터.
아, 그래?
예, 처음부터.
아, 그, 어, 알았어.
인사도 열심히 해야지, 이 영상, 그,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잠깐 라인 연습을 라인으로만 잡는 거야. 이 전체적인 인체 그 비율의 모습을.
예.
중요한 부분까지.
예.
그래서 라인이 어, 이렇게 잡힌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의 살을 넣으면 되게, 쉽- 되게 편하거든, 쉽거든.
예. 근데 선생님, 이거 중간에 있는 건 뭐예요? 이거요?
중간에 <laughs> 중요한 부분.
예.
자, 그 다음에 나는 다시 이젠 본격적으로 그 드로잉을 할 거야.
예.
이런 식으로 선, 선으로 먼저 했다는 게 머릿속에 먼저 해보면 쉬워.
예. 선으로 먼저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사실 그냥 옛날 영상들 보면 그냥 막 이렇게 드로잉을 했잖아.
음. 예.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게 좀 들어가기 어려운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
음.
그래서 라인 하나하나로 툭툭툭 인체의 전체적인 모습을 그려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한 달, 한 열 번 정도 그려봐.
음.
그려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로키 형식으로 사람의 몸을 그리면 기울기라든지 비율이라든지 이게 뭐 정확하진 않지만 좀 이상적이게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나름 이제 고민을 해본 거야.
음.
물론 이게 나의 생각은 아니야. 다, 다 당연히 책을 보고 <laughs> 다 좀 따라 그린 건데, 왜냐면 나도 모르는, 모르는 부분이 많으니까.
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 라인 연습을 해보고, 내가 라인 연습이라는 건 뭐냐면 왼쪽에 내가 그려놓은 거, 이 모델 있잖아.
음.
그런 걸 한 열 번 정도 그려보고, 그 다음에 오른쪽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그려보는 연습을 한, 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정면만 계속 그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방향감을 좀 주면서 뭐 이 짝다리를 하고 있는 모델의 모습이라든지
음. 아니면 점프, 점프하는 모습을 뭐 그려요?
뭐 그런 것도 되게 좋지.
그 다리를, 그 두 다리를 딱 점프하면서 그 덤블링 할 때 그 점프하는 그런 느낌도 그릴 수 있나요?
음, 음, 그치.
음.
근데 이번 강의랑 다음 강의도 이어서 할 건데 약간 옆모습이나 뒷모습, 뭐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뭐 한쪽 다리에 뒀는지 양쪽 다리에 뒀는지 그런 것도 당연히 다 그런 거 연습을 할 거야.
음. 뭔가 팁 같은 거 없나요?
그래서 그거를 다음 시간에 라인으로만 그릴 거야.
아.
그러니까 기본 골격만.
음. 선생님은 다 계획이 다 있- 있으시군요. 무엇을 가르치실지.
아, 매, 매주 있는 건 아니고. <laughs> 아, 한 주의 계획은 있는 것 같아.
아. <laughs> 아, 한 주의 계획은 있어요?
어,
왜 한 달, 일 년의 계획은 없는 거죠?
일 년의 계획이 있지, 당연히.
있어요?
어, 모두가 다 쉽게 그릴 수 있도록.
어. 음.
누드면 누드, 드로잉이면 두두.
누드면 누드, 드림은 드로잉.
어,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오늘의 지금 이 그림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어떻게 얘기하실 수 있겠어요? 자,
선을, 선으로서 골격을 잡아보자.
선으로서 골격을 잡아라. 그런 생각을 사람들이 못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라.
음.
이런 건가요?
어, 쉽게 가르치기 위해서?
그러니까 원래 사람들은 어떻게 가르치는데요?
그냥 우선 비, 비례를 가르치지 않나?
비례?
응. 뭐 계획이 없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미안해.
예.
다음엔 좀 더 알차게 내가 더 준비해볼게.
선생님, 다음은 좀, 좀 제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어.
<laughs>
그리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게 이- 좀 유익했다면 참 다행이고, 그럼 안녕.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